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들은 한 걸음 한 걸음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또 주님의 발걸음을 뒤따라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을 최선을 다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이 걸음 하나님께서 실족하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도록 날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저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 어디로 걸어가야 하는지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날마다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때마다 정말 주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동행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요나가 하나님을 피해서 먼 곳으로 갔습니다. 그러나 요나는 결국 하나님을 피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찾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요나를 만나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면 요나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2장 1절 말씀을 보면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 보신 계신가요? 아마 이곳에 있는 분들 중에서는 누구도 경험하지 못한 그런 일을 지금 요나가 경험하고 있습니다. 요나는 이전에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 본 적이 있을까요? 요나도 아마 처음 경험하는 일이었습니다. 요나는 한 번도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는 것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물고기 뱃속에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주목해야 하는 것은 요나가 그곳에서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요나는 1장에 보면 다른 사람들이 열심히 기도하고 있을 때 기도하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1장 5절 말씀을 보십시오. 1장 5절 말씀을 보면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폭풍을 불게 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배가 깨어질 지경이 되었기 때문에 그 배를 타고 있는 사공들은 두려워하면서 자기의 신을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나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그러나 요나는 배 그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서 깊이 잠이 들었습니다. 두려워하면서 자기의 신을 부르는 사람들과 배 밑에 내려가서 잠이 든 이 요나의 모습이 얼마나 대비가 되는지 모릅니다. 요나는 지금 하나님을 피해서 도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두려워하면서 자기의 신을 부를 때 요나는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얼굴을 피해서 도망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요나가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던 더 큰 이유는 지금 요나가 배에 타고 있기 때문에, 아직 배가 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바다에 빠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바다에 빠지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요나는 부르짖을 필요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배가 있으니까 건너갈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요나가 하필이면 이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하나님께로부터 도망하는 이유는 물론 그 방향이 반대 방향이기도 하지만 바다로 가면 하나님을 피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지도 모릅니다. 당시의 사람들은 그 동네마다 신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산에 가면 산의 신이 있고 바다에 가면 바다의 신이 있고, 당시의 사람들은 여호와 하나님은 산의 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항상 산에서 만나주셨거든요. 그래서 시내산에서 만나주셨고 예루살렘 성전에서 만나주시고 또 그리심산, 이런 높은 산에서 만나주셨던 하나님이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그곳에 하나님이 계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반면에 바다에 나가면, 바다를 무사히 건너려면 바다의 신에게 빌어야 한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 당시 바다에 대해서 가장 잘 아는 사람들이 페니키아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페니키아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텐데 그 옛날 알파벳을 처음 사용했던 사람으로 유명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또 유명한 것은 그 지중해 전체를 항해했던, 그 지중해 전체를 자기 앞마당처럼 다녔던 사람들이 바로 이 페니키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북쪽에 두로와 시돈 같은 도시를 건설했던 사람들이 페니키아 사람들이었고, 지중해 서쪽 끝에 카르타고를 건설했던 사람들이고, 또 지금의 스페인의 카디스를 만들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이 바로 페니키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지중해 바다를 다니는 일에는 전문가였습니다. 그리고 바다를 다니다 보면 무엇보다 그 바다를 다스리는 신에 대해서도 그들이 가장 잘 아는 전문가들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폭풍을 보내셨을 때 이 배를 타고 있던 이 페니키아 선원들이 할 수 있는 일은 그들의 신을 부르는 일이었습니다.
가장 어려운 순간에 그들이 의지했던 것은 놀랍게도 그들이 자랑하는 항해술이 아니라 그들이 섬기는 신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신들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했는데 여기에 나와 있지는 않지만 아마도 그들이 불렀던 신들의 이름 중에서 아세라라는 여신이 있었습니다. 이 아세라 여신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도 잘 알려졌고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도 섬겼던 신입니다. 근데 이 여신의 별명이 뭐냐면 바다 위를 걷는 여신입니다. 바다 위를 걷는 여신. 바다 위를 걷는다라는 말은 예전에 예수님도 바다 위를 걸으셨는데 그 바다를 지배한다, 그 바다를 다스린다, 통치한다, 그런 의미입니다. 사람들은 그 당시 이 아세라 여신이 바다의 신이라고 생각했고 이 아세라 여신의 남편은 엘이라고 부르는 신입니다. 그리고 엘과 이 아세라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이 바알 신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바알 신. 그러니까 엘, 아세라, 바알, 이렇게 아주 유명한 신들의 집안. 아마 이런 신들을 페니키아 선원들이 불렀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불러도 대답이 없습니다. 그런데 요나가 섬기는 하나님은 달랐습니다. 요나가 이제 바닷속에 빠졌습니다. 바닷속에 빠지기 전에는 요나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바다에 빠지니까 깊은 곳에 빠졌을 때 요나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합니다. 2장 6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사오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랫동안 막았사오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요나가 얼마나 깊은 곳까지 내려갔느냐 하면 산의 뿌리까지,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가장 깊은 곳까지 요나는 빠져들어갑니다. 그 가장 깊은 곳에서 요나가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산에만 계신 것이 아닙니다. 요나가 가장 깊은 곳에서 부르짖을 때 가장 높은 곳에 계신 하나님께서 그 소리를 들으십니다. 페니키아의 신들은 그들의 부르짖음에 듣고 응답하지 못했지만 요나의 하나님은 가장 깊은 곳에서 부르짖는 그 기도를 듣고 응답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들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아무리 멀고 아무리 깊은 바닷속에 있을지라도 우리의 부르짖음을 듣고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부르짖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바다를 건너갈 때 배를 타면 건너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지식과 우리의 능력으로 충분히 이 세상이라는 바다를 헤쳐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어느 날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그런 폭풍을 만나게 되고 배가 깨어지고 결국 바닷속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더 이상 바다를 건너갈 수가 없습니다. 바로 이때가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입니다. 어떤 상황이든지, 어떤 어려움 속에서든지, 우리가 아무리 깊은 곳에 빠져 들어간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그곳에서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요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셨는데 요나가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한 방법으로 응답하셨습니다. 그래서 요나가 지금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1장 17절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 그냥 물고기가 아니라 큰 물고기를 예비하셔서 요나를 삼키게 하셨습니다. 요나가 밤낮 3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게 되었습니다. 요나는 조금 전까지 어디에 있었습니까? 배 위에 있었습니다. 배 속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큰 물고기의 뱃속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요나는 바다를 건너기 위해서 배를 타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바다를 건너는 또 한 가지 방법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물고기를 타는 것입니다. 배를 타는 것과 큰 물고기를 타는 것에 큰 차이가 있습니다. 배는 바다 위로만 다닙니다. 그러나 물고기는 바다 속을 어디라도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방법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바다 위를 항해하는 배를 타야만 바다를 건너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바다 위뿐만 아니라 바닷속 어디라도 자유롭게 어디라도 갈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의 이런 은혜는 우리가 먼저 깊은 바다에 빠진 후에야 느낄 수 있는, 깊은 바다에 빠지기 전에는 경험할 수 없는 그런 은혜입니다. 우리가 깊은 바다에 빠졌을 때 만나는 하나님, 바다를 건너는 방법이 배를 타는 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배를 타지 못해도 깊은 바다에 빠져도 하나님에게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여기까지 인도하셨던 하나님께서 어떤 방법으로 여러분들을 인도하셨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어쩌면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하나님이 보내신 큰 물고기를 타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저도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지난 시간들을 돌아보게 되었는데, 특별히 지난주에 저희 둘째가 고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 근데 그 둘째가 미국에 왔을 때 그 아이가 한 살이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17년 동안 이 미국에 살 것이라고 그 당시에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한 2, 3년 정도 공부하고 다시 한국에 돌아가 목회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미국에 처음 왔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17년이라는 <clears throat> 시간을 보내면서 달라스에서 또 교회에서 부목사로 사역을 하고 미네소타에 와서 또 담임 목사로 사역하는 지금까지의 이 과정마다 하나님의 손길을 느낍니다. 제게는 이런 모든 시간이 하나님께서 큰 물고기를 보내주셔서 여기까지 오게 하셨다, 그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와 저희 가족은 큰 물고기를 타고 여기까지 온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큰 물고기를 타신 적이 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보내주신 그 물고기를 타고 여기까지 오셨을 것입니다. 어쩌면 지금도 큰 물고기 안에 큰 물고기를 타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2장 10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이 큰 물고기에서 이제 어떻게 나오게 되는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2장 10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심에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 3일 밤낮을 지냈습니다. 그런데 그 물고기는 이제 요나를 육지에 토해 놓습니다. 물고기 뱃속에 영원히 머물지 않습니다. 결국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 한가운데로 다시 나가게 하십니다. 제가 앞에서 배를 타는 것과 물고기를 타는 것의 차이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배는 바다 위로만 다니고 물고기는 어디나 자유롭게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또 하나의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배는 내가 원하는 곳으로 가는 그런 방법입니다. 그러나 큰 물고기는 그렇지 않습니다. 언제 어디로 가는지 내가 결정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저 큰 물고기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시는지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 하나님께서 원하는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장소에 우리를 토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큰 물고기를 타고 가는 그런 여정입니다.
요나의 경우에는 큰 물고기를 타고 육지에 도착했습니다. 육지가 어떤 곳입니까? 요나가 하나님을 피해서 도망했던 곳입니다. 요나가 실패하고 도망했던 그 육지로 하나님께서 요나를 다시 보내셨습니다. 육지로 다시 돌아온 요나의 마음이 어땠겠습니까? 육지를 떠날 때는 배를 타고 떠났는데 이제 돌아올 때는 큰 물고기를 타고 돌아왔습니다. 이 큰 물고기를 타기 전과 탄 후에 요나는 달라졌습니다. 2장 9절 말씀에 보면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요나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죽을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 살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구원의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요나는 이전에는 자신이 구원받는 것은 당연한 일이고 자신은 의로운 사람이고 니느웨 사람들은 구원받을 수 없는 악한 죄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 요나가 구원의 하나님을 깊은 바닷속에서 만났습니다. 자신도 하나님의 말씀을 정면으로 거역하고 도망쳤던 죄인이었습니다. 당장 죽어도 할 말이 없는 그런 죄인이었습니다. 그런 죄인을 하나님께서 다시 살려주셨습니다. 요나가 만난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도망하는 요나와 같은 죄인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었습니다. 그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구원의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이 요나에게 하나님은 다시 한번 사명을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먼저 구원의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려야 합니다. 구원받은 사람에게는 감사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입에는 어떤 말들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말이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향한 불평의 말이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 다음에 우리의 입에서는 감사의 제사가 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사람이 된 후에야 이제 다른 사람들에게 구원의 하나님에 대해서 전할 수 있습니다. 나 같은 죄인도 하나님이 구원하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에, 그러므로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의 구원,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과거의 우리처럼 지금도 죄와 죽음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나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의로운 사람이어서, 더 선한 사람이어서 그들에게 보내시는 것이 아닙니다. 요나도 죽어 마땅한 죄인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고 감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그를 또 다른 사람들에게 보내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보다 더 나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도 똑같은 악한 죄인이고 죽어 마땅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고 감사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를 또 다른 사람들에게 보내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 방법으로 바다를 건너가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힘과 여러분의 지식을 믿고 배를 타고 하나님을 피해서 먼 곳으로 가고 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여러분들을 따라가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피할 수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을 피할 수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중에 깊은 바닷속에 빠지신 분이 계십니까? 지금까지는 열심히 나의 힘으로 여기까지 왔는데 그 배가 깨어졌습니다. 이제 더 이상 내 힘으로 바다를 건너갈 수가 없습니다. 아무도 나를 도울 수 없는 깊은 바닷속으로 빠져들어가고 계십니까? 하나님께 부르짖으십시오. 하나님은 아무리 깊은 바닷속이라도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여러분에게 응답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생각하지 못한 방법으로 큰 물고기를 보내서 여러분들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중에 지금 큰 물고기를 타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까? 구원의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이제 여러분들은 안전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다시 육지로 보내실 것입니다. 어디로 가게 하실지, 언제 그곳에 가게 하실지는 우리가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원하시는 곳으로 여러분들을 보내실 것입니다. 이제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부탁드립니다. 오늘 우리 찬송가 305장입니다. 너무나 우리가 좋아하고 또 은혜로운 찬양이죠. 나 같은 죄인 살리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우리와 같은 죄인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우리를 살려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 우리가 선하고 의롭고 다른 사람보다 더 낫기 때문에 우리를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똑같은 죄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리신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그 은혜에 감사하십시오. 감사하십시오. 감사하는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쓰시는 것입니다. 감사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어떤 은혜를 베푸셨는지 우리 이 찬양 부르시면서 우리 305장 1절과 2절 그리고 다시 한번 1절 우리 찬양하시면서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나 같은 죄인, 나 같은 죄인 살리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큰 죄악에서 건지신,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우리 다시 한번 나 같은 죄인 살리신, 나 같은 죄인 살리 주 은혜 고마워 놀라워 이뤘던 생명 찾았고 광명 이뤘네. 우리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구원하셨다는 것, 여러분들이 처음 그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했던 그 첫 시간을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우리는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의 큰 물고기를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를 건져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감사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제 감사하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시는 곳으로 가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그리고 이 찬양의 고백을 우리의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간절하게 감사의 기도를 드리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구원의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 하나님 깊은 바닷속에 빠져들어가는 우리들을 주님께서 구해 주셔서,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큰 물고기를 보내주셔서 우리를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날마다 인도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시는 곳으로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우리를 보내는 그곳으로 주님께서 우리를 보내시는 그 사람들에게 나아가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그 구원의 하나님을 우리가 전하며 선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을 이제 지금도 죽음 가운데 있는, 죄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전하며 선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깊은 바닷속에서 부르짖을 때마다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큰 물고기를 준비해 주셔서 우리의 영혼을 안전하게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이 바다를 항해할 때 우리의 힘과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힘과 지혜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항해하는 그런 우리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만난 구원의 하나님을 전하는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죽음의 깊은 바다에서 구원하시고 영원한 아버지의 나라로 인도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